배 이동할 거예요. 빨리 올려요. 배 이동할 거예요. 배 이동할 거예요.
네.
몰라요. <laughs> 어? 너도 왔어?
아니요?
아, 내린 거였어? 오늘 실력 발휘 하나요?
올라오세요. 올라오세요.
오, 좀 뭐, 뭐 좀 되는데?
우럭 같다. 물레미인가? 우럭 같다. 대단합니다.
오.
좋아요. 듬뿍은. 저는 인정. 인디어.
일부러 액션을 크게 준다니까. 빨리 올려요. <laughs> 안 무겁다며.
우럭이다. 어, 사이즈 좋은데?
우럭이네. 괜찮구만. 안 떨어져 저거 절대.
응.
어, 계속 온다, 야.
왔다.
잡아.
잡았어?
어.
그리고
그렇지.
너무 잘하고 동생 사이즈다 이거.
아, 야, 이거는 좀 놔줘야겠다.
이건 놔줘라.
이건 놔줘야 되는데 이따가 놔줄게. 왜냐면은 잡아야 되니까. 지금 놔줬다가 또.
밥 먹다가 놓친 거야 지금?
아니, 그럴 수도 있지 뭐. 어.
그래 그래 그래.
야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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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? 오, 사이즈는 돼.
하는 게 광어 같은데 꼭. 놀래미 큰 사이즈 아니면 광어 같아.
아, 저런 광어라고 해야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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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광어 같아, 광어.
오, 광어 같아.
광어 같아.
육자 알아요?
광어 같아, 너 광어 같아.
<laughs> 역시 에이스가 또 사고 치는구만.
오다가. 이게 뭔 일? 오!
광어.
음, 예. 그렇지. 어우야, 씨. 잠깐만, 뜰채가 빠졌어. 잠깐 버텨.
지금 가겠는데? <laughs>
아, 이 뜰채가 올라갔어.
살살 떨어, 살살 가면.
잠깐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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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지 마, 들지 마, 들지 마, 들지 마, 들지 마. 아, 뜰채가.
살살 떨어, 살살. 일로 와봐.
그렇지, 그렇지.
어, 어, 있어, 있어, 있어.
아니, 아니, 아니.
장난 아닌데?
컨트롤, 컨트롤. 아니, 발, 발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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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있어, 어디 있어?
있어, 있어.
아, 안 보여, 안 보여.
들어갔던
드랙을 너무 치고 먹어서 오빠?
일로 와, 일로 와. 야, 이거 오자 되겠다.
퇴근이다!
아이고, 힘 좋아. 아이고, 힘 좋아. <laughs> 기다리세요. 사진 찍어드릴게요.
어, 장난 아니다, 진짜.
와, 사이즈 한번 재보세요.
아유.
야, 오 점 넘네. 한 오십오 되겠는데.
아, 집에 못 가네.
야, 육자 못 넣, 육자 안 되면은 못 가.
진짜? 어, 왜 그래?
오. 자, 뜰채, 뜰채 준비합니다. 광어 같은데. 광어지, 이 정도 사이즈를 칠게.
아니야, 아니야, 광 같다.
우럭 광어네.
광어다.
더 가까이 와야 돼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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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저기, 여기, 여기를 한번 봐주세요. 여기 한번 봐주세요. 아, 시, 신나는구만.
뚠뚠뚠뚠, 뚠뚠뚠뚠.
<laughs>
와, 진짜. 와, 사이즈 진짜 좋아.
뭐 놀래미가 나니까?
오,
아, 우럭이다. 아,
오, 우럭 사이즈 좋다.
야, 이번엔 걸었다. 이번엔 걸었다.
어머, 많이 풀고 가겠는데요, 열 시면?
야, 이거 손질 진짜 문제 되겠는데. <laughs> 야, 내리자마자 바로 입질 온다. 내리자마자. 아, 놀래미야. 아, 참. 아, 이 사이즈도 좋아, 근데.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
어, 우럭이 옵니다. 오, 사이즈, 사이즈 좋아요.
어,
대단.
잡았어요.
나는 우럭 같아. 우럭이네. 엔지가 같아. 일단 올려봐봐.
홍어야.
광어. 자, 뜰채질 해주세요. 어이, 사이즈 안 나쁜데? 괜찮은데? 날이구만 아주 그냥. <laughs> 둘, 셋. 왔다! 놀래미인가? 우럭이네. 또 왔어!
뜰채, 뜰채.
광어야? 가벼, 가벼운 것 같은데? 우럭이네.
네.
그냥 들어, 잘.